아우 아따 해야지.
돈의 소리 잘 안 들리는 것 같은데요.
아 하이요.
아, 아니 오늘
스승님 오랜만입니다.
아 안녕하세요.
아니 오늘 롤, 롤 점검이에요? 찬영이는
아니 요즘 근데 하시는데 잘하셔?
여기서 보네.
아, 나도 잠깐 보고 왔는데 잘 쏘시던데?
아니야. 아니야 진짜 상대편이 못해서 그런 거임.
나도 그거 걸린 적 있어서.
아 이게 맛 맛별로 한 명씩 뽑는 거예요?
네네.
아 오케이 오케이.
아 그러면은 앰비션님 먼저 뽑아보겠습니다.
아, 아 왜 그러세요? 저는 뽑으면 아, 안 되는데 나 진짜.
이쪽으로 오시지요.
아
이번에는 시너지 생각해서 롤 시너지로 뽑을게요.
시너지? 롤 시너지 오케이 오케이.
앰비션님 좀 편하시라고.
예은아 그냥 너 뽑기 싫은데 돌려봐.
점프로 시너지.
예은아 느껴졌다 느껴졌다.
네.
예은아 우리 팀 와서 탬탬버린을 죽이자.
또 또 갈라치기 또 또 또.
여기는 템템에게 버림받은 밭.
맞아.
저기는 롤밭. 오케이. 템템 이대로 이 차로 롤하려고. 나만 빼고 롤하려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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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렇게 하고 밸런스 안 맞으면 또 섞어요 여러분.
아 맞아요 맞아요.
영원한 팀이 아닙니다.
아, 몰라 난 까매졌어.
어, 뭔 소리예요?
아, 불안해 불안해.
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.
어차피 보임. 여기 발소리 A다 A.
오케이.
죽였어.
나이스.
고수달 컷.
아 씨.
뭐야 다 죽었는데?
화이팅 화이팅.
화이팅.
소바 구십, 춘향 언니 구십.
잘하시는 분인가?
구십 딜. 소바 개피.
저기 누가 있어?
레골라스처럼.
와.
뭐 이렇게 많아? 뭐 이렇게 많아? 아이고. 씨.
아 근데 이거는 첫 라운드라 괜찮아요.
어. 확인.
그리고 름님, 쌍베님 목줄을 주려면 제대로 챙겨야 돼.
그러니까, 아니, 쌍베님.
예, 예.
내가 씨씨티비 보고 있어서
름님의 문제점은 그거였어. 너무 그 어. 앞에 말이 길었어. 그냥 어. 여기 나가지 마세요라고 했어야 돼.
아.
<laughs> 비소바다. B다 이거 B다 이거 B다.
B 갈게요.
가라 폭파보.
아 폭파보.
Nice.
B 들어왔다 Z. 아, 오케이 nice.
아 실수했다 이거. 아
잡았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천천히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위치 알아요? 사이트 in인가?
사이트 안 사이트 in.
왼쪽 밀어줘. 왼쪽 밀어줘.
응.
Nice! 와, 삼, 삼 kill 뭐야?
아, 이 정도는 뽀록뽀록.
아.
아니 이거 앰비션님 잘 뽑았네. 수달님 저토 저토 꼴등이고. <laughs>
아, 또 그걸 또 강조하시네. 저 혼자 생각하고 있었는데 또 그걸.
아니 이거 차이가 좀 있었네.
아.
잘 뽑았네.
어, 근데 저기
어 카메라 부셨다. A 느낌 살짝 와요.
확인.
확인.
뒷방 가면.
그냥 올라간다.
폭파봇 지옥. 날아라 기절봇. 저기 누가 있다.
어, 얘네 돌리겠다.
돌릴
돌린다 돌린다. 어, 찬바님 너무 좋고 자리.
뒷방 뒷방. 아 미쳤다. 너무 난사했다. 아. 이 A A 들어와요.
A 들어온다.
네? 저 해놨어.
나이스.
아
준비 완료.
괜찮아 괜찮아. 얘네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일 대일 일 대일. 어, 걔 반피.
스파 다운이야 어차피.
사이퍼 피 칠십 뺐어요.
어차피 스파이크 다운이죠? 아무것도 못하죠.
나이스!
와!
역시 우리 팀장.
이거
이게 일 tier인가?
야.
맞지 맞지.
나 열받았거든.
B B 같긴 한 A 없음.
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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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,
mid mid 확인.
일어났다 하면.
어 B 같아 B 같아.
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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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상민이 발소리 내지 말고 가. 거기. 네, 거기 있을 수 있어요.
들어버려 폭파봇.
mid. 아니 앉지 말고 십 분 동안. <laughs> 어.
여기 아직 있어요 레이나.
다 있어요 다 있어 다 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
아니 우리 팀 너무 잘하는데.
여기 있네 내 친구.
좋아 좋아.
아 이거 쌍베님 kill 먹었는데? 일 kill? 시동 걸었구나.
이제 슬슬 좀 몸이 풀리는 것 같습니다.
nice nice.
근데 쌍베님 보니까 어,
어, 아이고.
믿지마 믿지마 믿지마. <laughs>
아직 들어오진 않았어. 아직 들어오진 않았고요.
아이고.
이쪽이야.
아, 씨. 아.
시장 조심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볼 수 없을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까비.
깨비.
아비. 이거 사이, 사이퍼는 B가 보실?
다시.
음, B 씨씨티비로 보고 있긴 한데.
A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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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다.
둘로 분리되었어.
기절봇 출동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들어왔다 들어왔다.
어, 레이나 보였다.
달려.
발견.
아 뭐야 이거.
로봇이 쓰러졌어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무것도 안 보여.
들어가야 보이긴 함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이거 사이퍼 궁 쓸 수 있나?
나 근데 시체가 안 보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쓸게 쓸게. 썼어 썼어.
이거 메인 가려줄 테니까 해체해봐.
어, 메인이다.
제가 해체할게요.
네. 어 해체해요. 야 형 총알 바지 할게.
좋아 좋아 좋아.
저 오퍼요 오퍼 오퍼임 오퍼임 저거.
도망칠 곳은 없다.
나이스. 죽여 죽여.
궁을 쓰네. 와 씨.
좋았다잉.
공수 교대.
아 근데 어떻게 kill수가 딱 그 우리 밸런스 짠 그 순서대로 되지? tier tier 순서대로 딱 되네.
어라라라라.
간다.
씨씨티비로 볼게. 사이트에 없. 사이트에 일단 없어요.
아 뒤 뭐야? 나 어디지? 뒤인가? 뒤인가 같은데?
인 거 같아.
아니 사이트 들어갔어 사이트 들어갔어요.
사이트에 사이퍼 있어.
아, 사이트에 있네.
사이트에 사이퍼 있어.
아 이거 덫을 아무도 안 깼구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까비.
야, 저기 사이퍼 잘한다 근데.
이거 우리 러쉬 합시다.
하나, 둘, 셋.
잘안 보일 거야.
쭉 잘했어.
가자 가자 가자. 쏙 쏙 들어가자.
여기.
문 닫아봐.
으.
설치해볼래요? 사이퍼네.
와, 세 명 따였다.
설치나?
아군이 한 명
아, 뒤에도 있다. 까비. 괜찮아, 어차피 권총이었으니까.
어.
나 난 나 따로 할게.
오케이.
어, 그러면은 사이퍼가 B 가고 우리가 A 가자.
소름 저랑 같이 가실래요?
<laughs> 요루는 본대 와야지 뭔 소리야.
요루는 뚫어줘야지.
어, 짱구님은 우리 따라와야지.
엔트리인데.
조심 조심.
어.
나 미드에 있는 거. 어.
괜찮아, 괜찮아. 우리 우리 그대로 우리 그대로 들어갈게요.
시장에 시장에 사이퍼.
그대로.
지금 커버가는 소리 났거든? 지금 뛰어.
다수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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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
뒤에 있고. 나이스.
문, 문 닫아 문 닫아.
문 닫아 문 닫아.
어.
아, 세븐 하나.
그치, 글로 가자 쌍베님. 헤븐에. 예.
나이스.
어.
좋아.
어, 슛이 어디야?
아, 맞다.
아, 여기 여기 여기.
따라갈게, 따라갈게요, 따라갈게요.
네.
아.
그럼 B 갈게요 저희. 아, 오?
어?
뭐야, 어딘데? 오른쪽?
여기 여기. 나이스 나이스.
잠깐만, 나 싸워야 되는데? 됐다. 안돼, 나 죽어.
A에 발소리 하나 있었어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원래?
나 궁 써줄게.
아.
아, 씨티 있다. 씨티 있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싸워 싸워. 아, 안 된다.
까비.
아, 센스 좋네.
어, 죽으면 총. 까비.
까비.
잡았어.
와.
아,
으.
더 깨줄게.
왼쪽 왼쪽 왼쪽에. 아, 까비.
와.
팀 승리.
까비.
와, 근데 저희 내전 모았는데 한 명 빼고 다 삼십 대 이상이네요.
어? 잠깐만요. 저희 그렇게 다 늙었나요?
아, 둥그레 빼고 다.
아, 늙다니요. 그렇지 않습니다.
왜 그래 경조쿠끼리 경상도.
지금 해줘 지금 하면서 들어가자. 그럼 제, 아 찬용이 아니구나. 찬이 찬이님.
들어가 들어가.
찬이님.
램프만 봐.
램프에 하나 있다 하나 있다.
램프만 봐.
저기 오른쪽에.
잡았어 잡았어. 설치 설치 설치.
여기 헤븐 조심.
아, 헤븐에 있는 것 같은데? 아, 아 내려왔다.
응?
오.
여기 있다, 여기 여기.
소리 소리.
앞에 있다.
여기 여기.
볼 수 없을걸?
Nice!
Good shot.
야, good good.
어떻게 할까요? 그냥 막 들어가면 되나?
램프만 보면서 들어가면 되거든요.
자, 램프 그러면 램프 달릴게요. 갈게요.
가자.
아,
나이스.
오, 나이스.
나 욕탕 보러 갈게.
못 가리네. 오, 나이스.
한 명 남았습니다.
한 명. 도망갈 준비. 어,
솔직히 내전하는 스트리머들이 다 한 가닥 하시는 분들이겠지만
나이스!
고수달만 죽이면 됨.
총 네 자루 살렸고.
개꿀. 아, 옆에 바로 옆에 오른쪽에.
비에 매달렸어.
어, 자리
어, 헤븐 헤븐.
아, 에바했다. 아, 딴 데 보고 있을 때 앞에 가서 죽일라 그랬는데. 아.
헤븐 보지 말고 쌍베님 열로 몸. 어? 어?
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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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빨리 가.
메인 조심.
설대 설대.
아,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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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이거 지금 해체 중이거든?
설대 설대 설대.
여기거든?
클러치.
와! 반 해체했구나. 아.
까비.
아, 이거 이거 믿고 싸운 건데. 가자.
시야 차단.
오, 나가야 돼.
와, 너무 제대로 당했다. 와.
우리예요, 찬이님?
앞으로 갔어야 돼. 아.
궁 지금 쓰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총이 이상하게
오른쪽에 한 명 있는 거 맞춰야 돼요. 오!
하나? 나갔다. 나이스.
아, 나이스.
어, 이긴 거야?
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그래?
나 안 사, 나 안 샀어.
뛰어, 뛰어, 뛰어. 옆치, 옆치, 옆치. 옆치.
어, 옆치, 옆치, 옆치.
땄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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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땄어.
아니, 나 우리 A 가자.
뒤치 잡았어요. 뒤치 잡았어요, 쌍베니.
나
램프 보자. 어, 거기 더 설치하고 램프, 램프, 램프. 아, 램프에? 어, 씨티에?
씨티 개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와!
야!
잘한다.
큰일 날 뻔했다. 나이스. 램프 조심해요. 여기 조심해요.
공 쓸게요.
일단 B 쪽은 없어요 아예.
나이스. 나이스. 한 명 더 있어, 그럼님.
잡았어, 잡았어.
와, 저기 쇼세.
야, 메인, 메인 한 명, 메인 한 명.
어, 뭐야? 아, 이거
라스트 메인.
메인?
램프에 있다.
거기.
나이스.
나이스!
어, 메인이 어디야? <laughs> 여기가 메인, 오케이.
아.
새소리, 용의, 용의 새소리.
엘보 보고. 백사 조심하고.
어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아!
뭔데, 이거?
못했어, 못했어.
그 악녀님이라 했지.
아니, 아니요.
뒤에 오포 온다.
후추, 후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Oh my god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맞다.
볼 수 없을걸?
아, 써버려.
와, 이게 바로 되는구나.
야.
피닉스랑 약간 다르네.
모나미.
아, 카메라 보는 소리구나, 사이퍼가. 어어, 삐삐삐삐삐삐. 아, 이걸 보고 오네. 와. 기억자에.
이춘향 기억자에 있다.
와, 나이스.
기억자 둘.
아, 후카다.
둘 기억자 있다.
둘인 것 같은데.
다 기억자 있다.
이 층에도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가 라스트가 기억자였는데.
시티 시티다 시티다.
아깝다.
까비.
아! 나 수비지.
나이스 이겼다.
잡아 나이스. 와, 에이스 good.
아, 저거 내가 했던 실수인데 얼마 전에. 어?
선생님 여기서 뉴비를.
아 수비. 아, 나 이긴 줄 알았네. 씨.
뭐야, 우리 팀. 아, 이거까지 잡았어야 됐는데. 아.
지옥불을 받아라.
지옥불 어디야? 램프.
와, 오퍼 램프 씨. 램프 오퍼?
와, 뭐야?
아니 진짜 이게 뭐야 이거?
와.
아, 오퍼라서.
삥 까줄게. 삥 까면.
아이고.
아, 까비.
까비.
아.
와, 오퍼로 몇 번, 몇 명을 잡은 거야.
아니 오퍼로 사라를 따였는데 우리?
그래도 또 계속 지면은 조금 그러니까 조금 바꿉시다 멤버.
아 근데 쌍베님 데리고 이기고 싶은데.
한번 다시 가든가. 나도 지금 좋은데.
아니 현서가 그거 개끼야.
아니야 진짜 이길 수 있어.
아 근데 이게 할만하다고 생각하긴 함 진짜로.
우리 집 팀이잖아.
<laughs> 탬탬님, 탬탬님 저희 이대로 이기죠.
우리 도원결의 했어요. 예, 도원결의 했어요. 도원결의.
어, 한날 한시 이기기로 하죠. 어.
다시 얘기하고 올게.
오케이.
나이스는 해드림 나이스.
나이스도 하지 마. 한 명 더. 나이스 차이님.
여기 있다 여기 있다.
에인 오멘.
볼 수 없을걸?
아 들어왔어 사이트.
사이트?
오, 왼쪽 왼쪽 왼쪽. 하나님 거기 나이스.
아,
부시면 좋은데 노란 애만 부시면 좋으니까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메인에 하나.
어딨어?
거기 맞네 거기 맞네.
이 층인가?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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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참맘님 거기 거기 맞아.
아 개피 피 일 피 일 진짜 피 일.
아군이 한 명
딸피야. 상대 딸피야.
이거 빨리 해야 돼.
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.
쌍베님.
피 일 피 일.
그냥 해. 그냥 맞짱 떠.
왼쪽?
쪽에.
왼쪽 보고 오른쪽 보고.
오른쪽이다 오른쪽이다.
멈춰서 아니다. 그 그에게 절대 오더하지 마.
까비.
와 내가 이겼어야 되는데.
아니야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까비도 아니긴
와 미치겠다.
많이 늦긴 했다.
넌 누구야?
과연?
과연?
클러치시 까비.
아 진짜.
클러치시 김치냉장고 걸렸는데 아쉽고요. 근데 개킹 맞는 게 저격될 거면 네온을 왜 하는 거야?
그러니까
진짜 발로란트 하는 사람으로서 너무 긁혀.
뭐야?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아.
뒤통수 맞았다.
뒤통수 맞았다.
오 나이스.
아
까비.
벤트.
아.
한 명 남았습니다.
둘 다 둘 다 잡을만 했는데 이거는 아 천천히 쏠걸.
선배님.
아 진짜.
안돼.
이거 세이브가 맞아.
아 참아 참아 참아. 어.
설치되었습니다.
조용히라도 있지. 아우. 아우 쌍배시지.
안, 안 올라가지지 아유.
어 이거 미드 연막이에요?
비비비비비의 사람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이거 서로 깨져요. 찬밥씨.
에? 여기 아니었어요? 아, 하나 있었어요.
지켜줘. 헤드.
아 나도 죽나 이러면? 아
같이 하자.
스파이크 설치.
둘이 같이 하자.
오케이. 나 국물 내 저 먼저 갈게요.
이 층 잡았다.
이거나 먹어라. 백사 백사랑 메인
저 혼자 할게요, 저
아, 밑에.
어, 거기 숨어있네?
아,
아, 씨. 아 당황했어. 죄송합니다. 아,
찬이님 칭찬하는 사람 누구야? 이거 진짜
아, 나 칭찬에 약해요.
안 된다고.
나, 나 비난 양파로 해줘.
어. 온다 온다.
와.
아씨, 클러치시 냉장고 까비.
까비.
와 까비.
아,
괜찮아 오퍼 뺐어 오퍼 뺐어.
근데 이쯤 되면 쌍베님의 문제는 아닌 듯함.
우리 다 말리긴 했어 이번 판.
뭔가 뭔가가 뭔가가 잘못됐는데 이게 쌍베님의 탓은 아닌 듯. 아니.
그냥 내 잘못이 아닌지 알 방법 하나 있어. 그냥 다른 팀 보내보면 돼. 다른 팀 보내보는데 다른 팀도 꼬진다.
바로 범인
그러면 그러면 내 문제야. 어.
사이트에 네온, 사이트에 네온.
아 이 층에 하나.
네온 오른쪽에 사이트 오른쪽에
아, 헤드를 갈겼어야 되는데.
적군이 한 명
아. 잡아 잡아 잡아. 오케이.
이렇게 해서 열 번 이기면 돼.
오케이 오케이.
아, 아, 씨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쌍베님 클러치시 반포자이.
십억 십억.
모든 걸 다 드림 그냥.
어머.
어! 아, 까비.
어?
어.
수비팀 승리.
아, 나 왜 이렇게 못했냐.
이거를 전재산 안 가져가네.
너무 재미있었습니다.
네.
아유 고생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.
아 아니 그렇게 삼 일 동안 열심히 헤드라인만 잡고 다녔는데 좀 몇 번 지니까 가, 가슴만 존나 때려. 아, 브림스톤 자극제 자극제 신호 제대로 받았어. 나 지금 뒤졌어. 발로란트 젖거수가 되겠어.
정글 차이, 정글 차이, 아니 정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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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이, 정글 차이, 정글 차이, 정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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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이.